정기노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전북노회는 김옥남 전 총회장님, 또 김동성 전 부총회장님, 이렇게 많은 그 외에 여러 어, 총회의 지도력들을 배출하신 좋은 노회입니다. 제백구 회 총회에서는 유성수 장로님께서 부회계로서 헌신과 봉사를 다 하고 계십니다. 총회장님께서 오셔가지고 특별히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고 저한테 두 배로 감사하라고 특별히 요청을 하셨습니다. 우리 전북노회가 앞장서서 저희가 지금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화해와 평화교회를 건축하고 있는데 사실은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 중에서 전북노회가 앞장서서 이백분의 일 헌금을 완납을 해주셔서 저희가 너무나 감사하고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잘 이루어져서 한반도의 평화를 성취할 수 있는 그런 교회를 잘 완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예배 드리면서 참 마음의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노회장님 말씀, 또 부회장님 기도, 또 특송, 또 특별 기도까지 예배 전체에 흐르는 그 속에 전북노회의 전통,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고 사회와 역사를 구원하고자 하는 뜨거운 열정을 저희가 함께 느낄 수 있어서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사회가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 정말 저게 가능할까 하는 일들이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고, 불법 계엄으로 나라를 혼란에 빠뜨린 장본인이 너무나 승리자처럼 걸어 나와서 사람들을 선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참 만만치 않은 일이로구나. 이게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구나. 아직 불법 세력들이 물러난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 곳곳에 헤게모니를 쥐고 있구나. 이때야말로 기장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앞장서서 이 나라와 민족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중대한 순간에 와 있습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전북노회가 앞장서서 전북 사 개 노회가 이제까지 나라와 민족에서 기도하는 일에 앞장서 주셨고 동력이 되어주셔서 우리 총회가 그나마 수많은 기독교 중에서 기장교단이 그나마 하나님의 뜻을 펼쳐나갈 수 있는 소중한 역할을 감당해 왔다고 자부합니다. 앞으로 과제가 남아있는데 끝까지 이제까지 하신 것처럼 힘을 모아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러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든든히 서야 됩니다. 교회가 참 어렵습니다. 기독교회가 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알지 못할 정도로 대내적으로 대사회적으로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백구 회 총회에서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고 새로운 역사를 출발하기 위해서 결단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로 영적 대각성 집회를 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사월 십삼일에 지방교회들이 함께 모여서 광주 양림교회에서 대각성 집회를 갖습니다. 그리고 유월 팔일 총회 선교주일을 맞이해서 이십팔 개 노회가 동시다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깨어 일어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것에 전북노회가 이제까지 하셨던 것처럼 전적으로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교회가 살리기 위해서, 새로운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총회 본부에서는 목회 지원부를 훨씬 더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총회 기관적으로는 목회와 신학연구소를 더 활성화시켜서 교회를 살리는 일에 총회 본부와 목회와 신학연구소가 협력해서 목회 현장의 과제들을 끌어안고 연구해서 목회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다음 세대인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을 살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교재와 좋은 교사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교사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좋은 교사를 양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전북노회에서도 각 교회에 숨어있는 교사들을 발굴해 주시고 그들을 잘 양육하기 위해서 지혜와 능력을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서가는 전북노회, 이박 삼일 동안의 전북노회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기를 저도 마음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어서 우리 한신대 총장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십시오. 강성영 총장님.
네, 저에게는 이제 고향 노회 같은 곳인데요. 제가 칠삼교회 태어났습니다. 올 때마다 늘 마음이 포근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전북노회 이 오면서 노회장 유재길 목사님 수고하시고 또 전북노회가 총리 말씀처럼 부장의 원동력으로서 이렇게 굳건하게 서 계신 것을 복되이 생각하고 학교의 인사와 복의 말씀을 드리게 된 것을 복되이 생각합니다. 먼저 기쁜 소식을 하나 말씀드리면은 천구백팔십 년 월에 전두환 신군부가 부산교회 목적을 확대하고 하는 호각 정책을 하던 중에 대학, 한국 대학의 최초로 한국신학대학이 그해 시월 팔일 날, 어, 오일팔 진상규명 유병언 열사 추모제를 하면서 반정부 시위를 했습니다. 그때 전두환 막 대통령 취임한 사람이 아주 격노해서 저, 저 조그만 신학교 뭐 폐교시키라고 그렇게 막 했는데, 국가보안사령부 이런 데서 그렇게 학원 대책으로 해서 추진하다가 팔십일 년도, 팔십이 년도 학번은 신학과 모집을 강제 중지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국가가 대학을 폐교하거나 폐교하긴 했지만 특정한 학과를 짚어서 앞으로 신입생 뽑지 말라고 한 조치는 처음이었고, 그러한 일이 있었는데 진실, 어, 과거사 정리를 위한 진실화해위원회에서 그 일을 다루어서 지난 일월 십사일 날, 어, 결정을 했습니다. 그것을 진실규명을 했습니다. 그것은 국가의 위법한 공권력 행사로 인한 학문의 자유 그리고 대학 자율성을 침해한 행위로 해서 어떤 판결을 내렸냐면, 대한민국은 한국신학대학 및 학생들에게 사과하고 그들의 명예와 피해 회복을 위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학교는 지난 졸업식에 여기도 계시겠으나 팔일, 팔이 학번 그 당시에 신학을, 신학과로 들어오지 못하고 철학과로 들어와서 문학사를 받은 목사님들에게 명예신학사학위를 수여했고요. 또 팔오 학번으로서 정말 도도한 국가폭력에서 희생된 분들에 대한 명예졸업증을 수여를 했습니다. 오늘도 여섯 분의 우리 목사님들 정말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맡은 소임을 마치시고 은퇴를 하시는데요. 그중에 우리 이춘섭 목사님 총동문 회장님도 은퇴하시고 우리 제가 다 아는 많은 분들 은퇴하시는데, 지금 저희들이 한 고민이 있습니다. 목사님들 이제 은퇴를 때가 되니까 하시는데 열 분이 은퇴를 하면 목사로 새로 안수받고 들어온 목사는 다섯 명밖에 안 됩니다. 이것이 자꾸 이렇게 진행되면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정말 그자 뭐 그자 수급에 아주 적신호가 켜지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은 삼 년 전부터 신학생을 전액 장학금으로 키우자는 운동을 전개했고 지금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추희연 목사님, 신학원 이사로 들어오셔서 정말 수고하고 계신 우리 추희연 목사님과 전철수 장로님이 지원본부장으로 활동하시고 많은 분들이 협력해 주셔서 하고 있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하냐면 교회들이 어린아이부터 신학생을 발굴해서 목사감이 되는 아이를 발굴해서 이렇게 키워가야 합니다. 목사님, 장로님들이 기도해 주면서 또 필요하면 장학금을 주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신대 신학과에 입학하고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목사를 지금부터 계획적으로 만들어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번에 한 가지 또한 특별한 소식은 기독교 교육학과가 지금 우리 박희준 목사님 또 기독교 교육학과 나오셨는데 오래전에 학과가 없어졌는데 이번에 전공으로 다시 부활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학 전공, 기독교 교육 전공이 목사 후보생으로서 교육을 받으면서 기독교 교육 전공의 출신의 분들은 교회 교육을 해서 미래 세대를 위한 일에 더 잘 발전할 수 있도록 하려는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한신대학교는 그저 많은 대학 가운데 하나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뜻을 잘 감당하여서 또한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펼쳐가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기장과 한신이 함께 발맞춰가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전북노회 성총회 되시고 이박 삼일 동안 기쁘고 평화로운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다른 인사하실 분 없죠? 예.
농촌개발원.
어, 서희 목사님 누구 인사하실?
농촌개발원.
아, 농촌개발원 아, 원장님. 죄송합니다. <laughs> 좀 이름 좀 말씀해 주세요. 제가 서희 목사, 목사님 이름. 예? 김성주 목사님, 농촌개발원 원장님, 예, 인사하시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노회장님 유인물 있는데 나누도록.
예?
유인물.
유인물, 아, 유인물, 아, 나눠드릴까요? 예, 빨리 나눠드리시죠.
기독교 농촌개발원 육 대 원장 김성주 목사입니다. 기독교 농촌개발원에서 이렇게 출발해 보니까 여기까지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 거기는 농촌 같고 여기는 도시 같은 느낌이 조금 들긴 했는데요. 어, 저는 농촌 출신이어서 농촌교회와 농촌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 역할들을 우리 교단 내에서 하는 곳이 기독교 농촌개발원이고요. 어, 그런 역할들 때문에, 어, 한국 농민운동사 그리고 농촌 지도자들을, 어, 배출하여서 우리나라 민주주의에 큰 역할을 한 곳이 바로 기독교 농촌개발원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교육했던 건물이 새만금 고속도로가 이렇게 뚫리면서 철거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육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이렇게 건축하고자 애를 쓰고 있습니다. 어, 보상도 받았습니다. 보상은 그렇게 많, 많, 많이 받지를 못했고요. 어, 우리가 모금을, 어, 한 삼억 육천만 원 정도 모금을 해서, 어, 기독교 농촌개발원 선교센터를 지으려고 합니다.
어, 삼월, 사월 중에, 어, 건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모든 준비는 끝이 났는데 돈이 다 준비가 사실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북노회 정말, 어, 봐도 봐도 너무 멋지고 그리고 반가운 분들이 앉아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함께 해 나갈 수 있는 것이 때가 또 지날 수도 있습니다. 농촌 교회와 농촌 교회 목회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어, 청년과 청소년들의 교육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어, 농촌 목회자들의 정말 어, 메카라고 이야기하는 이 기독교 농촌개발원이 지어져서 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어, 각 교회에서 그리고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시면 어, 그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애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에도 인도에 있는 목사님과 어, 농촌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이렇게 훈련시키는 삼 개월 정도의 과정을 어, 산청 민들레 공동체를 통해서 했고요. 그리고, 어, 농촌 목회 사랑방, 그리고 농촌교회가 어떻게 하면 재정적으로 안정될 수 있는지 사회적 농장 시범사업, 시범사업과 그리고 사회적 농장, 어, 운영에 대한 사업들을 지금, 어, 해가지고 농촌교회에 이식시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재정사업을 위해서 양계장을 운영을 하는데요. 어, 에이아이 때문에 양계장의 닭들을 다 살처분했는데, 어, 지난 팔월 달부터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너무 알을 잘 낳고 있습니다. 우리 교단을 축복해 주신 것인지 다른 농장들은, 어, 겨울이면 산란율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산란율이 떨어지지 않고 지금까지 잘 유지되고 있고, 그리고 이 산란율로 해서 다른 농장을 대신해서 이렇게 사-, 그 알을 내기도 합니다. 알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알 소비가 다 안 되면 닭들을 처분해야 될 시기인데 닭들이 너무 건강합니다. 이 건강한 닭들을 갖다가 살처분해버리거나 이렇게 팔아버리면 뭐 파는 게 아니고 그냥 내보내는 겁니다.
예, 그렇게 돼버리면 우리 교단으로서도 손해라고 생각되어져서 부활절을 전후해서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또 계란이 많이 나오면 구운 계란도 이렇게 할 생각이니까 함께 협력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촌교회와 그리고 농촌교회 목회자들 그리고 우리 전북노회와 긴밀하게 연결점들을 가지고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세 분 위해서 또 먼 길 가시니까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절차 보고하겠습니다. 서기 목사님.
절차 보고, 절차 보고하겠습니다.